방금 도쿄 나리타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가잘 가. 절대 못 하고. 3시간에 타야지. 아 시간이 됐는데 비행기를 못 타요, 비행기를. 안녕하세요. 소방호. 아니 글로! 아글 어? 고일했어 지금 저런 거다 하시네. 양말 봐라, 양말 봐라, 양말 봐 오오. 정말 깔별로 정리해어요 양말 없는 줄 알겠는데. 어? 대 됐나? 이형경에서 지켜보고 있잖아 혹시라도 뭐 이상한 짓 하지 않을까 짜지 마, 진짜 어... 왜, 스토가왜이렇냐 냄비 타는 냄새 나는데? 까지불좀 줄여 사하이거 네, 이거. 우리가 집어서 먹는 대로 먹는 거야? 어, 그래도 되고 아주 편해 아. 차면 어? 참차 돼. 고쳐. 있는데? 먹 싫은데. 이게 248엔짜리. 이거 6 0 0 0짜리8 0 0 0짜리 아, 이거 <알았는> 먹는게 신기하네. 죄송 <놀라> 1>, 1名ちゃんの感じ撮影が終わったら右のレンズのごとく行っくないけど。 あセパレーンですね。<laughs> <laughs>

아, 원래 그렇게 하는 거라? 뭐 이렇게 하는 데 아. 네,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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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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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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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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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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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